천백구십이 회차 로또 일 등 판매점. 삼성마트 자동. 장안평역 삼 번 출구 가판대 자동. 명신사 수동. 로또킹 자동. 돈벼락 맞는 곳 수동. 청솔서점 수동. 로또명당 자동. 광주공항 로또 자동. 로또 이십오 시 자동. 미보라 복권방 수동. 마두오 번 출구 가판로또 자동. 남문시장 자동. 일 번가 반자동. 천하명당 자동. 바른 자동. 유람 이십오 시 편의점 반자동. 동탄호수 복권 자동. 유니로또 자동. 일 등 대박 복권방 수동. 해수로또 자동. 씨유 율량 칸타빌 사 차점 자동. 터미널 복권 수동. 베스트 올 수성점 자동. 또니로또 연구소 한골토토 자동. 씨스페이스 경주세 박매점 자동. 대청행복 복권 자동. 조선복권 자동. 당첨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며 이렇게 수많은 당첨점들 중 내가 사는 복